안녕.
안녕.
화났어.
리리 화났어? 리리 화 안 난 거 같...
화났어.
아니야, 화 안 났어, 리리. 뭐 하는 거야? <laughs> 뭐 하는 거야, 도윤이?
어, 눈이 커.
눈이 커?
어.
고양이 어떻게 생겼어?
어, 이렇게 생겼다.
고양이 귀여워?
응. 귀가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리, 리리 예뻐, 만져봐. <laughs> 부들부들해.
부들부들.
리리 무서운가 봐. 리리 기어다닌다. 리리야.
거북이가 됐다.
거북이가 됐어, 리리가. 리리. 무서워, 도윤이.
야옹도 있어. 있어. 아, 눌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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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렸다.
도윤아, 도윤아.
비.
이모 옆으로 와봐. 일로 와. 괜찮아. 앉아봐. <laughs>
이 양이 진짜 귀여워.
냥이 진짜 귀여워?
아, 어, 도망가다.
어, 근데 리리는 아직 무서운가 봐.
진짜 진짜 귀여워.
냥이 진짜 진짜 귀여워?
응.
<laughs> 네가 더 귀여워.
저녁 먹을 세팅을 좀 하자.
왜지?
어.
도윤아, 살살 만져야 돼. 야, 그렇지.
도망가다. 도망가다. 아, 이.
아, 그렇게 다가가면 안 되고 천천히 기다려야 돼. 야옹이가 지금 겁먹은 것 같아. <laughs>
이리 와. 야옹이야. 어이? 야옹이.
음.
야옹이. 야, 야.
도윤아, 아직 만지지 말고.
어이?
리리한테 이렇게 해봐. 도윤 손을 이렇게 내밀고 있어봐. 이모 하는 거 봐봐. 이렇게 하고 있어봐, 손을. 냄새 맡게 해줘. 옳지. 그렇게 냄새를 먼저 맡게 해주는 거야. 그러면
동현. 도윤아, 얼굴 이렇게 손 갖다 대봐. 입 쪽에다가 도윤아 이렇게. 그렇지. 만지지 말고.
왜, 왜
그렇지, 그렇게. 냄새 맡지, 고양이가 그러면. 냄새 맡지? 가만히 앉아있어봐. 여기 앉아봐. 리리야.
드디어. 아?
<laughs> 가버렸어.
가부이 지금.
어떡해. 리리가 가버렸어.
그치?
응, 응, 그치.
그치? 안 했는데.
어?
도망가면 안 된대.
어.
이렇게 봐봐.
이렇게 만져봐, 여기.
하위 봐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하고 옆에를 살살 살살. 그렇지.
종이 듣는 아! 아! 내, 내 안아줘도 저렇게 일하가 안아줘야 되는 안아.
아, 귀여워. 안 와?
네, 나 저기 영이야.
진짜? 봐봐.
내 맡는 거 아닌데.
어.
잠자리, 잠자리가, 잠자리, 잠자리가 먹으면
얘 얼굴 막
이모가
냄새 맡으면서
저거 또 찾아왔어.
아니다 저기 현주 갖고 오면 되겠다.
친구야.
이거 고양이 줘봐.
현주
냄새 맡게 해줘봐.
깻잎 찾았어. 깻잎?
캣닙
냄새 맡.
드셔.
내, 이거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뭘 또 만지지 말래.
혼났어. 리리 혼났어.
리리 혼났어? 콘텐, 콘센트 만져가지고 리리가.
도현이한테.
아.
리리가 많이. 리리
왜?
뭐지 다들?
왜? 야옹이, 야옹아, 쉬면 미안. 어, 아.
리리야 하고 불러봐.
미야, 미야, 이리 와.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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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어, 거기서 말해봐 이제.
야옹아, 이리 와. 택배 상자 먹지 말고.
아, 귀여워 진짜.
네, 괜찮아? 아이고, 무서워. 괜찮아. 자기 거 내가. 그건 안 돼?
그거
음, 맛있다 이거.
도윤이도 이거 있지?
뭐지?
없는데?
뭐가 매콤한 거지?
할머니가 사준 거 이거 있잖아.
마늘인가? 청양하고.